신명기 23장. 고안이 상한자나 음경이 잘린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안몬 사람과 모합 사람은 여호와의 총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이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 보다미아의 부돌사람 부올의 아들 발람에게 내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시므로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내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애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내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내가 그의 땅에서 계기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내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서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내 진영 밖에 숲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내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것이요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내게 섬기시려고 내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그러므로 내 진영을 거룩히 하라.그리하면 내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냐 함므로 너를 떠나지 않냐 하시리라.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내게로 도망하거든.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그가 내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내 가운데에 저주하게 하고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입니다 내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내가 구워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내 형제에게 구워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내 손으로 하는 범사의 복을 내리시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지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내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내게 죄가 될 것이라.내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그러나 내 입으로 말하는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무릇 자원한 예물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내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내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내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내 이삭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신명기 24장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혀 쓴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외톨이나 그 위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익한 자를 죽일지니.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내가 힘써 다 지켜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내 이웃에게 무엇을 구워줄 때 너는 그의 집에 들어가서 전당물을 취하지 말고. 너는 밖에서 있고 내게 꾸는 자가 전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와서 내게 줄 것이며 그가 가난한 자이면 너는 그의 전당물을 가지고 자지 말고 해질 때그 전당물을 반드시 그에게 돌려줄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그 옷을 입고 자며 너를 위하여 축복하리니 그 일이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내 공의로움이 되리라 공공하고 비난한 품꾼은 너희 형제든지 내땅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개이든지 그를 학대하지 말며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내가 죄가 될 것입니다. 아버지는 그 자식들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요, 자식들은 그 아버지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하지 않을 것이니, 각 사람은 자기 죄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너는 객이나 고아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지 말며, 과부의 옷을 전당 잡지 말라. 너는 내국에서종 되었던 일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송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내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내가 밭에서 곡식을 벨 때에 그한 무틀 밭에 잊어 버렸거든 다시 가서 가져오지 말고 나그네와 고아와 가부를 위하여 남겨 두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리라. 내가 내감람나무를뗀 후에 그 가지를 다시 살피지 말고 그 남은 것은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고며 내가 내 포도원의 포도를 딴 후에 그 남은 것을 다시 따지 말고 객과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남겨두라 너는 애국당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이러므로 내가 내게 이 일을 행하라 명령하노라 아멘